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44회차 K리그 승강 플레이오프 12월 9일 1400 수원 FC vs 부산 아이파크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수원FC는 1차전 부산 원정에서 최악의 결과를 받아들었습니다. 전반 장재웅의 선제골이 나오며 앞서간 경기였는데 페널티 박스 안 파울이 나오며 라마스에게 페널티킥 멀티골을 내주고 패했습니다. 게다가 팀 공격의 주축인 이승우가 카드 2장을 받으며 퇴장당해 2차전에 출전할 수 없습니다. 바우테르손과 이광혁, 로페즈 등이 이승우의 공백을 메워야 합니다. 부산 아이파크는 최고의 결과를 내고 원정에 나섭니다. 밀리던 경기에서 라마스의 멀티골이 나오며 승리했고 상대 에이스를 퇴장시켰습니다. 때문에 2차전 원정 경기에서 무승부만 기록해도 감격적인 승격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수비 라인을 두텁게 하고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접전을 봅니다. 수원FC의 홈이기에 수원이 경기시간 대부분 공을 소유하며 상대를 공략할 가능성이 큰 경기입니다. 그러나 이승우의 이탈로 인해 마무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조위제와 이한도가 수비 라인을 지휘할 것이고 임민혁의 수비 보호가 있을 부산이 원하는 결과를 이뤄낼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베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